얘가 좀 어렵게 나오면은 애들이 되게 힘들어해. 이게 좀 어렵게 나오면. 선생님 그렇다고 이게 어렵다는 건 아니야? <laughs> 알겠지? X길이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X길이 어떻게 나올까?
그거에서 그 비유해가지고.
B 불러봐. X길이 구하고자 하는 B 불러봐.
아, 그 10대 Y는?
X길이라는데 저희 시궁탱이가 뭐라는 거야 지금. 선우야 봐봐. PQ R이라고 가정해볼게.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 겹쳐져 있는 Q하고 R만 보려고 하니까 P를 봐야지 이제는.
아,
일단 R하고 P를 봐야지.
네.
2대 8 나왔지. 1대 4지. 그지? 그대로 따라가봐. 얘 대 얘 몇 대 몇 나와야 돼? 1대 4 나와야지.
음,
1대 4는 3대 X 플러스 6이어야죠. 몇 배 됐어? 3배 됐죠? 3배 되면 10이 나와야 되니까 X는 몇 센치 나와? 6 나와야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
네.
그 다음에 Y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제 뭘 봐야 돼? 요 P를 볼 필요는 없겠죠. P에서 잘리는, P, 요 평행선에서 잘리는 게 아니니까 이때는 X 봐야지. 이거 R 봐야지, R. 10대 Y죠. 그럼 여기서 잘리는 거지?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잘라지게 얘 대 얘로 봐야 되겠지. 근데 X가 몇 센치였어?
6cm.
6cm였죠? 그럼 몇 대 몇? 9대 6이 10대 Y랑 똑같다라는 거지. 이해 가요 안 가요? 평행선에서 잘라지는 부분을 봐. 선우 알겠어?
네.
그리고 이렇게 문제 3개의 직선 줬을 때는요, 꼭 건너 건너 볼 수 있게 내. 건너 건너. 바로 옆에 있는 거랑 볼 수 있게 안 내. 건너 건너. 무슨 말인지 알겠는가? 그럼 나머지 할 수 있겠어?
네.
네. 그 다음에 몇 번?